자, 여기는 산자락입니다. 산자락. 이 산이 정상도 아니고 산 정상은 아니지만은 여기가 과수원도 있고, 예, 산자락이에요. 근데 여기 지금 보이는 게 뭐냐? 도라지 밭입니다. 도라지 밭. 근데 여기 왜 왔느냐? 예, 이 도라지도 어떻게 보면 약초죠. 약초인데 산이다 보니까 산짐승인 멧돼지가 이리저리 피해를 주는 현장을 보고자 왔습니다. 자, 약초를 심어 놓은 데인데, 약초를 심어 놓은 곳입니다. 지금 이 보이는 것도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약초의 일종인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자, 그런데 어떻게 해놨느냐? 멧돼지가 보다시피 이렇게 파헤쳐 놨습니다. 이야, 심하다, 심해. 이게 이 정도, 경사도 굉장히 가파르죠. 가파른데, 물론 뭐 돼지 입장에서는 먹이 활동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, 자, 약초를 심어놓은 경작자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죠. 자, 심하다 싶을 정도로 지금 파헤쳐 놨어요. 자, 한번 보세요. 물론 뭐 경사지라서, 이야, 대단합니다. 제가 이 모습을 보고 어쩌녁은 여기에 출입을 하지 못해 가지고, 자, 입구에는 그 쇠사슬 철망으로 가려놨기 때문에 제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못 왔었어요. 그런데 어찌녁에도 와가지고 상당히 많이 파놓은 모습입니다. 야, 전부 다 이거 지금 헤집어 놓은 모습입니다. 자, 이렇다 보니까 안 잡을 수가 없죠. 자, 보세요. 어쩌녁에 해놓은 소행들입니다. 소행들. 이게 지금 발자국이 분명하지 않는데, 이 주인은 한 마리가 그러는 것 같다고 하는데 한 마리의 소행 같기도 합니다. 자, 이렇게 헤집어 놓은 모습을, 자, 영상에 담아서 알려드리고자 지금 이 산에, 산입니다. 산 보다시피 저 멀리 경치 좋게 보이죠. 예, 여기가 지대는 상당히 높습니다. 높은 지역인데 서식 환경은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이런 곳에서 자, 경작하고 있는 약초인데 거기 멧돼지가 와가지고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 지는 먹이 활동을 지렁이를 파먹기 위해서 했지만은 상당히 심하게 파뒤집어 놓은 그 모습입니다. 자, 농촌의 현실이 항상 이렇습니다. 야생조수와의 전쟁이죠. 예, 이런 모습입니다. 자, 오늘 또 보람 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